안녕하세요. 독한 녀석들입니다. 제가 읽은 책은 마이클 샌델 저자의 정의란 무엇인가입니다. 제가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평소 정치 혹은 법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분야와 관련된 책을 찾다가 세계적 베스트셀러인 마이클 샌델의 저스티스, 정의란 무엇인가를 알게 되었는데, 책 제목을 보고 어릴 때 만화 영화에서나 자주 듣던 정의란 단어의 정확한 개념에 대하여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했고, 도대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하며 어떤 목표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정의라고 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하여 상당한 궁금증이 생겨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책을 선택하여 독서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책은 복지, 자유, 미덕과 상위 군인 훈장을 받을 자격, 폭주하는 전차 앞에 놓인 인부를 어떻게 구하는 방법이 옳은지와 대리출산, 도덕, 충성심의 딜레마 등 여러 가지 내용을 담아두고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사례를 예시로 들고 독자에게 질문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내놓으며 책의 내용을 전개해 나갑니다. 정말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 판단을 쉽게 내릴 수 없는 예시들이 상당히 많으며 여러 가지 깊은 생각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중 저에게 가장 생각이 많이 들게 해주었던 것은 상위 군인 훈장을 받을 자격이었습니다. 미국이 이라크, 아프가니스탄과의 전쟁이 시작된 이후부터 미국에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즉 피티에스디 진단을 받아 치료하는 참전용사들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잦은 악몽, 심각한 우울증, 자살 시도 등의 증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신체적 손상이 아닌 정신적 손상이기 때문에 상위 군인 훈장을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내용을 읽으며 상당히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꼭 훈장을 주는 것만이 옳은 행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훈장을 주지 않아도 정의라는 개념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인지에 대하여 생각을 하였는데, 저는 쉽게 결론을 도출해내지 못했습니다. 어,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이 책이 상당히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책을 읽으면 책의 내용에 맞추어 생각을 해야 하기 마련인데, 이 책은 시리즈가 아닌 단 한 권의 책임에도 불구하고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모든 부분의 내용이 정말 여러 번의 생각이 필요했고 다양한 시각으로 접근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깊은 생각을 하고 싶다면 이 책을 꼭 읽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